창세기 십칠 장 당시 아브라함과 그 후손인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을 주시되 그 복을 영원히 누리도록 곧 여호와 하나님께서 영원히 아브라함과 그 후손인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자 당시에 아브라함을 비롯하여 그 후손인 오늘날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바 할례에 대하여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할례의 영적 의미는 육의 몸을 벗는 것임을 이야기하며 그리스도의 할례라고 칭하고 있죠. 십이 절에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구약시대의 할례, 신약시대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후에는 세례를 행하고 있는데요. 십일 절에 그리스도의 할례라고 칭하고 있는 이유, 할례 곧 세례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세례가 무엇인지를 간단히 보시자면 로마서 육 장 삼 절에서 칠 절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세례를 예수님과 합하는 의식, 곧 세례를 받은 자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장사되었음을 이야기하면서 세례를 행하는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심 같이 우리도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곧 세례를 통하여서 예수님과 함께 죽고 새 생명을 얻게 되었음을 이야기하면서 이제는 새 생명을 얻은 새 사람답게 행해야 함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오 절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예수님과 연합하여 죽어야만 새 생명으로 부활할 수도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육 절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세례를 통하여 예수님과 함께 죽은 것은 우리의 옛사람, 곧 아담을 통하여 몸에 들어온 죄에게 종노릇하던 죄의 몸임을 이야기하면서 세례를 통하여서 예수님과 함께 죽은 자는 죄에서 벗어났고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을 말씀하십니다.
구약 당시 할례는 예수님께 속하는 의식이었는데요. 오늘날 우리는 세례를 통하여서 예수님과 연합하게 되는 것이고 세례를 통하여서 죄사함을 받아 의로운 자가 되었으므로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죽으신 것임을 이야기하면서 이와 같이 세례받은 우리도 죄에 대하여는 죽었음을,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 안에 있는 새 생명인 것이죠. 당시 하나님의 백성에게 반드시 할례를 받을 것을 말씀하셨듯 오늘날 우리는 세례를 통하여 예수님과 연합해야 하는 것입니다. 곧 죄에 대하여는 죽었고 하나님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임을 믿어야 하는 것이죠. 로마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하나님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음을 믿는 자들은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더 이상 죄에게 내 몸을 내어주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야 할 것이며 이와 같은 행위들, 삶이 믿음의 증거들인 것이죠. 우리는 세례를 통하여서 예수님과 합하여 죄에서 벗어나는 것이고 이를 믿는 자는 영원히 하나님께 속한 자, 곧 하나님의 백성으로 약속하신 복을 영원히 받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이 우리의 믿음을 증거하는 것이기에 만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행하지 않고 또다시 죄악을 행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않는 증거이자 저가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닌 죄의 종, 곧 사탄에게 속한 자라는 증거가 되어 이 언약이 유지될 수가 없음을 유념해야 할 것입니다. 십오 절 하나님이 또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사라를 통하여서 언약의 말씀을 이루어 주실 것을 말씀하시죠. 십칠 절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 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현실을 볼 때에 도저히 있을 수도 믿을 수도 없는 일. 그렇기에 이스마엘이나 돌봐주시기를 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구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열두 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에게도 복을 주시겠지만 이스마엘이 아닌 사라가 낳을 아들과 언약을 세우실 것을 말씀하시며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 포피를 벤 때는 구십구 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십삼 세였더라. 현재 구십구 세인 아브라함, 칠십오 세에 처음 약속을 받고 약 이십사 년이 지난 시점으로 창세기 십팔 장 십일 절에 아브라함과 사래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임신하기란 불가능한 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늦게 더 이상 아무런 기대도 할 수 없을 때에 아들을 주시는 걸까요? 또 아브라함은 무슨 마음으로 이렇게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날에 바로 일을 행하는 것일까요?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곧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전능하신 하나님 곧 여호와를 바라고 견고하게 믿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십삼 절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곧 우리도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니 죽은 자도 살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함을 말씀하고 계시고요. 이십오 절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죄사함, 곧 우리를 죄에서 벗어나게, 속량이죠. 죄에서 벗어나게 하셨고 이제는 의로운 자가 되게 하셨음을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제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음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비록 사람의 생각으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 판단했을 것이나 저의 행동을 통하여서 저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었음을, 곧 하나님은 전능자이심을 믿었음을 알 수가 있으며 하나님께서는 이를 알려주시고자 사람의 생각으로는 더 이상 바랄 수 없는 이때에 아들을 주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믿으나 여전히 내 속에서 올라오는 악한 감정들을 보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으시나요? 로마서 육 장 십일 절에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담의 범죄로 우리 몸속에 들어온 죄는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죄는 우리 몸이 흙으로 돌아가기까지 여전히 내 속에 거하며 우리를 주장하고자, 그래서 종으로 삼고자 할 것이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서 내 속에 있는 죄와 상관없는 자임을, 죄에 대하여는 죽었음을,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께 속한 자라고 여기셔야, 곧 믿으셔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속에서 죄가 나를 주장하고자 하더라도 그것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름으로 하나님께 속한 자임을 나타내야 하는 것이고, 이 영적 전쟁에서 우리를 도와주시고자 오신 분이 성령님이신 거죠. 성령님에 대하여는 사과, 보혜사 성령을 통하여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는 방법은 오과 방언을 통하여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내 속에 있는 죄로 인하여 나 자신이 하나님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임이 믿기 힘드시더라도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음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통하여서 이미 우리를 죄로부터 속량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감으로써 아브라함의 후손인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을 영원히 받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창세기 십육 장, 십칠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행하기를 원하심을 보았고, 또한 그와 같이 되기 위해서는 근본적으로 마음의 악, 악한 생각을 씻어버려야 함을 보았습니다. 오늘날 세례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우리는 이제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 곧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새 생명임을 믿게 하여 주시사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함으로 우리에게 주시고자 예비하시고 약속하신 복들을 영원히 받아 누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